<clears throat> 유튜브 형님들 안녕하시고 아프리카 형님들 안녕하세요. 자, 오늘 이제 또 주말 경기 있는데 잘 가보도록 하고, 그다음에 이제 어제 거 뭐 복귀하면은 일단 어제 거 이제 오후랑 뭐 그 야간 경기 잘라서 드렸죠. 그래서 어제 오후에는 뭐 리버풀이랑 리즈 뭐 둘 다 뭐 마인 학살해버렸죠. 아, 학살까지는 아니고 리즈는 뭐 아무튼 학살했고, 그다음에 오버도 떴고, 리버풀 경기 시드니도 결국 이겨줬고, 그다음에 야간 거는 가장 좋아 보였던 거 뭐 메인 경기는 뭐 아스날 슈투트 꼬마, 아스날 뭐 꼬마는 푸근했죠. 근데 슈투트가 선제골 받고 퇴장당하고 아야야 막 쫄렸는데 그래도 한 명 없는데 한 골 또 넣고 뒤에 막판에 골 먹히고 결국엔 이겨줬죠. 근데 그만큼 다름슈타트가 꼴찌에 경기력을 보여줬네요. 수적인 우세도 불구한데 뭐 슈투트보다 더 압도도 못하긴 했죠. 솔직히 홈이기도 했는데. 그래서 뭐 축구 메인이 계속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제까지 해서 6연승 잘 됐고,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주말 마무리 딱 해서 7연승 찍었으면 좋겠는데 일단 그렇고, 그 다음에 어제 무농사도 뭐 방송 중에 호주리그 솔직히 퍼스글로리 역전하겠나 했는데 이걸 또 역전해주네.
호통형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.
역전해줘가지고 그래도 13.9배 뭐 <clears throat> 14배짜리 뭐 하나 들어와서 다행이네요. 시드니도 햄모 됐는데 리버풀이 너무 학살을 해버려갖고 여기 뭐 보시다시피 180배는 아쉬웠네요. 뭐 좀 내심 기대했는데 그 뭐지, 커티스 존스 부상당하고 그 다음에 이제 뭐야 누구 한 명 또 갑자기 기억이 안 나노. 그 누구네. 아, 조타도 갑자기 나가길래 아 이거 살라이 컨디션이 안 좋으면 이거 굳어지나 했는데 뭐 오히려 <coughs> 더 꺼내가지고 더 학살을 해버렸네요. 그래서 뭐 그렇게 됐습니다. 그래서 어제는 뭐 별점 드렸던 거 메인 다 잘 들어왔고, 그 다음에 이제 무농사도 하나 건졌고, 그 다음에 이제 오후 경기 국내 경기가 끝났거든요. 뭐 축구는 오늘 별점을 따로 드리지 않았고 별로 안 좋아 보여서 이런 날 극히 드문데 별로 가고 싶지 않아갖고 그냥 다 뺐고, 그래도 국내 경기는 갈만하다 생각해서 오늘 국내는 뭐 삼성 경기 오버, 뭐 승도 됐고 옥금도 이겼고 오버도 됐고, 오버가 좀 더 좋아 보였는데 됐고, 기업도 풀 됐고, 그래서 뭐 색칠해드릴 거 또 다 잘 들어왔습니다.
범지증 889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.
그래서 지금 뭐 계속적으로 좋다. 그래서 이런 이제 별점표가 보고 싶다, 아니면 뭐 무농사 표가 보고 싶다 하시면은 유튜브 18만원짜리 가입하시면 보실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, 그 다음에 이제 오늘 경기 갈게요. 오늘 경기 좀 뭐랄까, 뭐 코멘트를 좀 드리자면은 뭐 뭔가 이제 엄청 뭐 많이 가져가고 싶은 그런 경기들이 별로 없네요. <coughs> 아무튼 가겠습니다. 오늘 특이점 없냐고요? 몰라요. 기억이 안 난다. 분석하다 보면은 나오겠죠. 아무튼 갑시다. 첫 번째, <coughs> 어제 뭐 특이점은 부러졌고, 특이점 어제 우리 설기현 씨가 부러졌네요.
레전드 개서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.
세필드 대 이제 브라이턴 가도록 하겠습니다.
잠깐만요. 표 좀 보내드리고. 일단 EPL부터 생각을 해보면은 <clears throat> 결장자, 세필드, 기존 뭐 부상자, 플러스 뭐 맥버니 정도 미정, 그 다음에 벤브레톤이었나? 얘도 뭐 미정. <clears throat> 브라이턴은 뭐 페드로가 계속적으로 결장이고, 마치, 그 다음에 밀러, 그 다음 미드라인에 그 우든가 머신가 한 명 결장하죠. <clears throat> 그래서 둘 다 뭐 100% 이제 전력표는 전력 이제 뭐 은 아니긴 한데, 일단은 얘네 둘이가 컵 경기에서 한번 붙었고 리그 경기에서 한번 붙었죠. 리그는 한번 비겼고 <clears throat> 그것도 브라이턴 홈에서. 그 다음에 이제 컵 경기는 이제 브라이턴이 대승을 거뒀죠. PK가 그게 아마 3개인가 3개인가 2개인가 아마 나왔을 거예요. 그러면서 이겨줬고. 근데 오늘 경기다. <clears throat> 근데 그래도 뭐 그런 이제 수혜 뭐 PK 부분이 있긴 한데, 그만큼 뭐 PK를 창출하기에 수비를 못한 이 세필드도 잘못이긴 해요. 그런 부분도 그렇고, 그리고 브라이턴이 이제 국대에서 돌아왔죠. 아프리카 친구들이 그 앞선에 공격 라인들이 아프리카 친구들이 많았잖아요. 뭐 물론 이제 미토마도 있긴 하지만은 그 아딩그라라든지 그다음에 퍼거슨이라든지 그 코트디 애들 다 돌아오면서 좀 더 공격적인 부분이 살아날 거라 생각합니다. 뭐 당연히 세필드보다는 낫고, 뭐 감독 간의 지략 싸움도 낫고. 근데 이제 걸리는 부분은 결국에 그거죠. 걸리는 부분은 브라이턴의 원정 경기력이 썩 믿음이 안 간다는 거. <coughs> 올 시즌 뭐 돌이켜봐도 리그 기준 뭐 노팅엄이랑 초반에 맹구 이상한 짓 했을 때, 그다음에 초반에 울버 그거 잡은 거 빼고는 없죠. 컵 경기야 뭐 벌레들이랑 뭐 붙은 것도 있기도 하고, 뭐 세필드랑 붙은 것도 있기도 하고, 아무튼 그런 원정 경기랑. 근데 뭐 세필드도 깨놓고 보면 홈원정 가릴 것 없이 그냥 못 하잖아요. 그런 거 생각하면 그래도 브라이턴 승 쪽을 보는 게 맞지 않나. 그리고 기준점 대비해서는 이 경기 오버 찍어 보셔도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왜냐면은 브라이턴이 뭐 원정에서 승률이 안 좋은 부분은 결국에 클린 시트 경기들을 그렇게 썩 많이 뭐 못하고, 뭐 대신에 이제 공격적인 부분은 작년부터 괜찮았죠. 그리고 아까 말했듯이 국대에서 돌아온 친구들이 또 뛰어주면은 더욱더 공격이 살아날 거고, 세필드도 근데 은근 이제 홈에서 클린 시트 경기들은 당연히 뭐 잘 없죠. 근데 이제 골은 그래도 뭐 연달아서 이제 리그 기준으로 봤을 때 무득점한 경우가 올 시즌에는 없다. 최근에 이제 에스턴이랑 경기했을 때 빵골 넣었죠. 희한하게 이 벌레 같은 팀들도 연속 무득점은 리그 기준으로 봤을 때 하진 않아요. <laughs> 그런 거 생각하면 뭐 브라이턴의 수비력 생각하고 원정 생각하면은 치고받고 오버 보셔도 될 듯.
그 다음에 이제 루턴타운 대 맨유. <clears throat> 자, <clears throat> 요 경기 가도록 할게요. 맹구 판독기 들어가겠습니다. 아까 뭐라 말했노? 특이점이 뭐냐고요? 있어요. 그런 게. 특이점이 뭐냐면은 그냥 뭐 특이점이 뭐 그런 거죠. 그냥 특이한 거. 루턴 대 맨유. 루턴 뭐 똑같아요. 뭐 로키어, 나캄바 이런 애들 결장이고, 맨유도 뭐 완비사카, 리산드로, 그다음 마샬, 뭐 마운트 결장이고, <clears throat> 루크쇼가 미정이죠. 일단은 루크쇼가 있고 없고 차이가 그래도 나은 것 같아요. 최근에 이제 맨유가 양쪽 풀백에 완비사카에 달로 놓고 있잖아요. <clears throat> 근데 이제 가장 가장 최근 경기 보면은 루크쇼가 이제 복귀해가지고 나왔는데, 그러면서 좀 질적인 크로스라든지 이런 게 좀 나아져가지고 골문이 터지고 있었죠. 근데 오늘 미정이다. 지난 경기 이제 그 일찍 좀 교체로 빠졌죠. 그런데 이제 뭐 텐하흐 코멘트가 그냥 예방 차원에서 좀 빼줬다라는 거 봤을 때는 뭐 나오지 않을까. 근데 없어도 뭐 린데는 <laughs> 좀 그렇게 한데, 아무튼 뭐 그런 애들 쓸 수 있으니까. 지금 완비사카가 부상이잖아요. 그래서 루크쇼가 나오면은 좋을 것 같아요. 왜냐면은 그래도 살아나니까 맨유가 확실히 루크쇼 나왔을 때가 더 살아난 것 같아. 그리고 그 바뀌니까 호일룬도 뭐 터지고, 그 다음에 위기의 순간 항상 뭐 도와주는 맥토미니. 어떻게 맥토미니가 골을 더 잘 넣고 있냐, 앞선 공격수 라인들보다. 희한한 인간들이네. <coughs> 아무튼 경기력이 좀 괜찮아진 것 같다. 그리고 맨유는 뭐 클럽 대항전이 없죠. 뭐 그리고 유로파는 이제 가야 될 시점인데 토트넘이랑 6점 차, 어제 토트넘이 똥 싸는 바람에 뭐 희망의 빛이 생겼죠. 근데 이제 상대는 루턴도 뭐 시즌 초반에 비해서는 확실히 좀 낫다. 그리고 홈에서 경기했을 때 좀 더 뭐 득점에 대한 기대치도 좀 더 살아나는 그런 팀이기도 하고.
플리JHH5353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.
근데 이제 뭐랄까, 맨유가 확실히 좀 살아났다는 그런 부분이 좀 들어요.
이토보리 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.
계속적으로 골문이 계속 터지고, 아까 말했듯이 루크쇼의 효과기도 하고, 갑자기 또 오늘 안 나와서 또 폐급의 경기력을 보여준다.
전속 귀감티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.
그러면 좀 어쩔 수 없긴 한데, 루턴타운도 그 시즌 뭐 중반쯤보다는 지금 약간 떨어지는 시점. 지난 경기도 좀 충격적이었죠. 셰필드 상대로, 그것도 뭐야 원정 경기도 아닌데 홈에서 그렇게 두드려 맞는 거 보면은 약간 이제 슬슬슬 다시 원래 제자리로, 뭐 지금 제자리긴 한데 아무튼 원래 우리들이 생각했던 강등 1순위로 다시 가지 않나 그런 느낌도 들고.
정그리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.
그래서 이 경기는 뭐 맨유가 뭐 배당이 내려갔네. 배당이 좀 내려가긴 했지만 그래도 이 정도 배당이면은 지금의 맨유의 행보 찍어보는 게 맞지 않나. 그래서 맨유 승 보고, 근데 이제 또 그런 게 있죠. 아, 맨유 꼭 이럴 때 뭔가 좋아 보일 때 이런 이제 <laughs> 경우일 때 항상 쓰나미를 대고 우리를 이제 배신시켰던 그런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그게 좀 불안하다 싶으면은 오버, 요 경기도 마찬가지 오버 찍어 보셔도 될 것 같아요. 맨유가 계속적으로 뭐 웨스트햄전이야 클린 시트 하긴 했는데 어제도 봤지만 웨스트햄 진짜 끔찍한 경기력이에요. 개빼곤 다 실점했다.
차터와 함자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.
루턴 타운도 지금 보면은 리그 기준으로 홈에서 뭐 골 못 넣은 적은 딱 한 번밖에 없어요. 그런 거 생각하면은 그래도 맹구 항상 좋아 보일 때 뒤통수 쳤던 게 맹구다 생각하시면 오버 찍어보셔도 될 듯. <coughs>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이제 보훔 대 바이에른 뮌헨. 보훔 뭐 주전 미드 뭐 베로 결장이고, 뮌헨은 기존에 뭐 라이머, 코망, 나브리, 그 다음에 알폰소 정도는 비정. 일단 뮌헨이 챔스 뛰고 왔죠. 원정이 원정 경기다. 라치오 갔다가 오늘 경기다. 좀 안 좋은 조건이죠. 그리고 다음 일정도 뮌헨이 라이프치히랑 경기 뭐 확실히 이긴다는 보장이 없잖아요. 분위기가 안 좋아요. 분위기가 안 좋은 부분 돌려야 되기도 하고, 그리고 레버쿠젠이랑 지금 차이가 나죠. 어제 레버쿠젠이 결국엔 또 이기면서 8점 차가 돼버렸습니다. 무조건 지금 따라가야 된다. 뭐 아직까지는 그래도 희망은 <coughs> 뭐 있긴 있죠. 그런 부분에 있어서 또 흥행을 위해서라도 좀 따라가주는 게 맞기도 하고, 그리고 뮌헨이 3경기 동안 무승을 한다? 근데 거의 진짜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. 뮌헨 경기. 그만큼 올 시즌 뮌헨이 좀 예전에 봤던 뮌헨들보다도 좀 최악인 건 맞긴 해요. 2L, GC, R에서 그런 부분이 있긴 해도 그래도 그런 부분은 진짜 거의 본 적이 없고, 그리고 3경기 동안 무득점을 한다, 뮌헨이. 아, 이건 진짜 분데스 보면서 거의 있을 수 없는 일 중에 하나기도 하고, 그리고 물론 이제 지금 보훔이 장난 아니죠. 홈강자의 팀 올 시즌 딱 돌이켜봤을 때 딱 1패밖에 안 했어요. 의문의 묀헨글라전 그때 이제 3대1 패배한 것밖에 없고, 그리고 보훔이 최근에 경기력도 나쁘지 않고, 그런 걸 생각하면 뮌헨도 또 헛짓거리 하면서 이제 끝나는 거 아닌가 생각할 수 있는데, 이 경기가 마치 어제 그 느낌이에요. 그 레버쿠젠 대 하이덴하이머 있잖아요. 하이덴하이머도 2부에서 굴러왔던 인간인데 최근에 홈 경기도 좋았고 하는데 결국에는 레버한테 무너졌어요. 물론 마에는 못했지만 뭐 햄무는 하긴 했지만 이 경기도 그런 느낌이에요. 그리고 뮌헨이 보훔 상대 올 시즌 이미 한번 잘 팼던 그런 부분도 있기도 하고, 과거를 뭐 봐도 만약에 과거에 뭐 전적이라도 뭔가 좀 찝찝한 감이 있다 그럼 모르겠는데, 그래도 이 경기는 뮌헨이 사람이라면 이기겠죠. 이 경기는 뮌헨 승 보고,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해서는 굳이 보면 오버. <coughs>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프로시노 대 로마.
프로시노는 로마놀리, 그 다음에 요오노, 마르치자, 그 다음에 루스 아르디란 뭐 인간 결장. 로마는 타미, 뭐 계속 결장되는 인간, 그 다음에 스몰링, 미정. 일단은 프로시노 쪽이 뭐 수비 라인들이 지금 부상자가 너무 많아요. 그래서 한정적인 뭐 스쿼드로 쓸 수밖에 없고, 얘는 뭐 징계로 빠지는 거고, 로마는 딱히 없고, 대신에 이제 로마가 주중에 이제 유로파 패 원정을 갔다 왔다. 근데 이제 1대1 비겼다. 그만큼 이제 로마의 원정이 조금 뭐 못 믿었잖아요. 근데 상대는 그래도 뭐 네덜란드 리그에서 2왕인 패이고, 프로시노는 뭐 그 정도 급은 아니죠, 솔직히. 예, 그런 부분. 프로시노가 그리고 항상 말하지만은 압박적인 축구를 많이 하고 공격적인 축구를 많이 한다. 어느 정도 수비에 뭐 받침 있는 그런 팀 상대로는 좀 힘든 경기를 한다. 근데 물론 이제 무리뉴가 나가고 로마가 이제 데로시 체제잖아요. 데로시 체제에서는 무리뉴처럼 완전 라인 내리고 그렇게 하진 않더라고. <laughs> 뭐 갑자기 혀가 꼬이노. 않더라고, 뭐 갑자기 말이 안 나오노. 아무튼 안 그래요. 안 그러기 때문에 약간 뭐랄까 좀 이득이 좀 덜하다 해야 되나? 않더라고요. 왜 말이 헛나오노 자꾸. 아무튼 그런 부분이 있긴 한데, 근데 데로시 체제에서 솔직히 좀 기대가 없긴 했어요. 왜냐면은 데로시 감독이 스팔에서 경질당하고 이제 무리뉴 잘리니까 레전드 데리고 와서 하는 거라서 좀 기대가 안 되는데, 근데 생각보다 경기력이 나쁘지 않아요. 그리고 볼로냐랑 지금 유로파 경쟁 중이죠. 4점차. 그래서 자존심 있으면은 좀 올라가줘야 되는 부분도 있고. 근데 이제 걸리는 건 결국에 그거죠. 원정 로마라는 거. 뭐 무리뉴고 데로시고 나발이고 원정 로마는 좀 손이 안 가는 건 사실. <clears throat> 근데 그래도 이제 두 경기 무승인데 분위기를 좀 돌려야 되지 않나. 그래서 상대도 할만한 상대. 근데 어느 정도 이제 중위권, 중상위권 팀이다 그러면은 진짜 조건이 안 좋기 때문에 찍을 수가 없는데, 그래도 로마가 데로시 체제에서 축구가 저는 나쁘진 않다 생각해요. 그리고 뭐 잘 잡아주지 않을까라는 느낌. 배당도 뭐 완전 저배당은 아니니까 로마 승 보고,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해서는 오버 보셔도 되겠죠. 아까도 말했지만은 프로시노가 공격적인 뭐 압박 축구를 많이 구사하기 때문에 골이 많이 먹혀요.
부산장 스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.
그래서 로마도 뭐 넣을 수 있고, 그리고 로마도 원정 성적이 안 좋은 이유는 결국에 실점들을 원정에서 홈보다 훨씬 더 많이 하죠. 그래서 오버 보셔도 될 듯. <coughs> 그 다음에 이제 몬차 대 밀란. 몬차, 뭐 키오리라 주전 미드필더 빠지고, 밀란은 칼라브리아, 뭐 토모리, 카룰로 뭐 똑같아요. 그냥 포베가 결장.
일단 밀란은 스타드렌과 홈 경기 했죠. 그래도 뭐 저기 다른 나라 갔다 온 건 아니기 때문에 홈에서 원정 경기다. 나쁘진 않고, 일단 딱히 결장도 없고, 이 경기 자체가 실력적으로 지금 봐도 뭐 밀란이 뭐 몬차보다 뭐 딸리는 부분은 딱히 없다고 봐요. 뭐 최근에 수비에 좀 불안한 감이 있긴 한데 그래도 공격에 이제 골문이 터지면서 더 화력적인 부분을 잘 보여주고 있다. 오히려 이제 몬차가 뭐 골 먹히고 따라가지 못하는 그런 상황도 나타날 수 있다고 봐요. 근데 요 경기 이제 <coughs> 결국에 한 가지 걸리는 점은 어제 제가 말했던 유벤 경기. 유벤 경기. 유벤도 이제 인테르한테 따이고 그 우디네세전 못 이기다 보니까 승점차가 벌어졌죠. 그래서 한번 이제 얘네도 뭐 따라가기는 좀 빡세고 좀 헛짓거리 할 수도 있다 했는데 어제 바로 해버리네. 바로 해버려. 그리고 밀란도 지금 보면은 딱히 없어요. 1위까지 승점차 11점 차, 그리고 4위 아탈란타까지 7점 차. 물론 이제 안정권까지는 아닌데 아무리 못해도 3경기 차이죠. 그런 거 생각하면 얘도 뭐 굳이 2위 싸움 탈환이긴 한데 좀 장난질 이런 것도 좀 칠 수 있다고 생각하긴 하는데, 근데 그래도 지금 분위기상으로는 밀란이 득점력도 터지고 뭐 몬차한테 밀릴 부분은 없다고 봐요. 그래서 경기는 그냥 밀란 승 그래도 찍는 게 낫지 않나. 그리고 기존점 대비해서는 아까 말했던 그런 불안한 요소가 있기 때문에 뭐 어제는 근데 유벤이 그 뭐야 치고받고 하면서 그 쓰나미가 나긴 했지만은 그래도 얘네 둘이서 쓰나미 나면은 언더가 맞지 않나 라는 생각. 그래서 여기는 굳이 보면은 뭐 언어본 언더. <coughs> 몬차가 그래도 수비력이 나쁘진 않으니까 지금. 여섯 번째는 이제 라요 대 레알. <coughs> 라요는 딱히 없고 레알은 리디거, 맨디, 알라바, 밀리탕 결장이죠. 지금 이제 레알의 문제점은 뭐 물론 그것도 있죠. 뭐 라이프치히 원정 가서 체력을 쓰고 왔다. 또 원정에 원정 격이다. 근데 오늘은 <clears throat> 수비 쪽이 안 그래도 지금 부상자가 많은데 리디거까지 또 부상으로 빠지죠. 그 다음에 이제 맨디도 빠지죠. 풀백도 빠지죠. 지금 센터백들이 다 나가리죠. 사실상 남은 거 해봐야 뭐 나초 플러스 아마 추아메니가 나오겠죠, 센터백에. 그 다음에 풀백도 맨디 빠지면은 뭐 카르바할에다가 바스케스나 아니면은 프랑가르시아 뭐 이렇게 쓰거나, 아니면 뭐 라이트 레프트 맞추려고 <laughs> 미드로 쓸 수 있는 카마빙가를 풀백으로 쓰거나 뭐 그렇겠죠. 그래서 지금 수비 라인들이 <clears throat> 지금 완전히 갖춰지지 않는 레알이다. 그 부분이 좀 걸리죠. 그리고 뭐 <clears throat> 벨링엄은 결장하고. 근데 저번에도 말했지만은 잠깐 물 좀 마실게요. 좀.
<clears throat> 저번에도 말했지만은 그 라이프치히 경기에서도 벨링 없어도 레알이 뭐 잘합니다. 왜냐, 감독이 안첼로티이기 때문에 한정적인 스쿼드에서 뭔가를 다 보여준다니까요. 계속적으로 말하지만. <clears throat> 그래서 오늘도 레알이 뭐 좀 횡하긴 해요. 솔직히 수비 라인이 횡하긴 한데 항상 이럴 때 잘해주기도 했고, 물론 이제 레알이 지로나 상대로 승점차 5점차 앞서고 있는 건 사실 1위 싸움에서. 근데 그래도 방심은 금물이죠. 거기다 레알은 이제 챔스도 계속 병행해야 되는 이제 시점이 오기도 했고, 벌려줄 때 이제 벌려줘야 되지 않나. 물론 이제 레알이 라요랑 1차전에서 비기긴 했어요. 근데 경기력도 압도적이었고 뭐 원정이라고 해서 그렇게 반감될 것 같진 않습니다. 어차피 중원 라인에서 크게 밀리지 않는다면은 주도할 거라 보고 경기 레알 승 볼게요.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는 <clears throat> 아까도 말했지만은 라요가 골을 뭐 시원하게 잘 박는 팀은 아니긴 한데 수비가 좀 불안해서 그래도 오버 보는 게 낫지 않나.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이제 일곱 번째 <clears throat> 물 좀 마시고. <clears throat> 일곱 번째 모나코 대 툴루즈. 모나코 <clears throat> 벤 예데르, 골로빈, 뭐 엠볼로, 디아타 결장. 그 다음에 수비 쪽에 마가사, 반데르송, 엔리케. <clears throat> 툴루즈는 수아조, 뭐 아부크랄 결장. <coughs> 이렇게 기침이 이렇게 나오냐. 난 모나코 일단 기본적으로 이제 수비 쪽에 좀 빠지죠. 빠지는 부분. 그 다음에 앞선도 이제 골로빈이랑 벤예드를 빠진다. 사실상 주포 라인이 빠지죠. 지금 오늘 쓸 수 있는 자원이 뭐 미나미노, 그 다음에 이제 아클리오체, 뭐 발로군, 벤세기르, 약간 뭐 미나미노 정도면 그렇다 치는 나머지는 거의 뭐 서브급 애들이죠. 뭐 물론 이제 간간히 이제 선발로 나오기도 했지만 공격 화력이 좀 구지긴 해요. 근데 이제 상대가 툴루즈, 벤피카 원정을 떠났다가 이제 오늘 경기다. 원정에 또 원정 경기고, 최근에 뭐 리그 경기의 폼이 좋은 것도 아니고, <clears throat> 물론 이제 모나코가 앞선 라인이 완벽하지 않아서 툴루즈 상대로 좀 버거울 수도 있긴 하지만은 그래도 홈 모나코기도 하고, 그 다음에 모나코가 홈에서 4경기 동안 무승을 한다. 이것도 좀 아닌 것 같기도 하고, 그래도 뭐 몇몇 자원들 주포 라인들이 빠지긴 했지만은 그래도 뭐 아까 말했던 뭐 그런 친구들이 뭐 툴루즈 상대로 <coughs> 골을 못 뽑을 정도의 뭐 실력은 아니라 생각해요. 그래서 이 경기는 뭐 그래도 모나코 승 보고, 그게 뭐 그래도 모나코가 뭐 배당도 좀 작고 앞선에 이제 저런 주포 라인들이 없는데 그걸 좀 찍기가 애매하다 하시면은 역시나 뭐 오버를 찍어 보셔도 되겠죠. 2.5 기준이기 때문에 경기는 오버. 오버야 뭐 굳이 <coughs> 말할 필요가 없잖아요. 모나코 경기는 뭐 오버 볼 수밖에 없다. 그 다음에 이제 여덟 번째 스타드렌 대 이제 클레르몽. 스타드렌 칼리모엔도 엔조르피 결장. 그 다음에 클레르몽은 라샤니 결장. <coughs> 둘 다 뭐 공격 라인에 뭐 누수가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, 일단 스타드렌 뭐 맞대결에서 3대1로 이겨줬죠. 근데 스타드렌이 그 유로파 밀란한테 이제 원정에서 따이고 왔다. 그래서 오늘 홈 경기다. 좀 일정적인 부분이 안 좋다. 근데 이제 뭐 클레르몽이 잘하는 팀도 아니고 솔직히 뭔가 이제 특별하게 뭐 수비를 잘한다, 공격을 잘한다 이런 부분도 솔직히 없는 팀, 애매한 팀, 뭐 그런 팀들 상대로 또 홈에서의 경기인데 분위기 좀 돌려야 기기도 하겠죠.
양 물결표님 구독 28개월 감사합니다.
그리고 스타드렌이 그 밀란 경기 이제 설명하면서도 말했지만은 선수들이 이제 대부분 다 복귀하고 그 전까지의 리그 경기들 뭐 컵 경기 소화하는 것도 다 괜찮았어요. 근데 클래스가 차이가 나잖아요. 그때도 제가 밀란승을 보기도 했고 차이가 나서 어쩔 수 없다. 근데 이 정도는 뭐 그래도 체력 어느 정도 썼다고 해도 클레르몽 정도는 팰만하다 생각해요. 이 경기는 스타드렌 승 보고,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는 오버. 뭐 무인도랑 그 다음에 엔조르피가 빠지긴 하지만 그래도 블라스라든지 구일이라든지 이런 친구들 플러스 알파로 그 인간들이 해결해주지 않을까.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이제 몽펠리에 대 메스. 아, 이거 취소. 이거 취소 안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랭스 대 랑스. 랭스는 뭐 수비 두 스매시란 주전 수비수 결장이고, 랑스는 뭐 없죠. 그냥 풀이라 보시면 돼요. 랭스가 뭐 딱히 뛴 건 없고, 랑스는 이제 유로파를 뛰고 왔죠. 그래서 체력적인 부분이 있고, 그다음에 원정 경기다. 랭스도 지금 잘 나가는 시점이죠. 잘 나가는 시점이기도 하고, 뭐 서로를 비교했을 때 물론 그래도 조금 더 이제 지금 최근만 딱 놓고 봤을 때 짜임새가 더 좋은 쪽이라고 하면은 뭐 랑스가 좀 더 낫다고 생각해요. 그래도 랭스가 연패를 타고 있는 시점이기도 하고. 근데 뭐 크게 딸린다는 생각은 안 들어요. 랑스도 고질적으로 원정 가서는 뭐 홈보다의 뭐 그냥 홈 기준 자체에서 득점력이 떨어진 건 사실인데, 원정에서도 뭐 경기력이 확 와닿지 않고, 특히나 원정 가면 득점력이 더 떨어지고, 랭스가 뭐 올 시즌 뭐 돌이켜봐도 아직까지는 홈에서 연패를 타는 그런 경기도 보여주지 않고 있죠. 거기다가 이제 요 경기는 특이점이 하나 있어요. 특이점. 물론 이제 어제 특이점이 죄송스럽게도 깨지긴 했는데, 항상 말하지만 뭐 특이점이 무조건 들어온 건 아니긴 해요.
박사아들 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.
뭐 들어올 때도 있고 안 들어올 때도 있고 한데, 체감상 플러스 여러분이 방송을 맨날 봐도 그래도 들어왔던 적이 훨씬 더 많아요. 아무튼 뭐 저는 그런 걸 또 참고하니까 요 경기가 특이점이 있어요. 뭐냐면은 좀 까다로워요. 요게 좀 특이점이 뭐냐면은 정규 시간 내에, 그러니까 연장 이런 거 말고 컵 경기 같은 건 연장이 있잖아요. 정규 시간 내에 친선전 또 제외 <laughs> 랭스가 랑스에게 3연패를 당한 적은 없다. 그리고 플러스 랑스에게 홈에서 연패를 당한 적은 없어요. 거기다 이제 이거는 승무로 찍으려면 또 애매하잖아요. 근데 프렌을 찍을 수 있기 때문에, 뭐야 프렌 배당 언제 내려갔노? 또 프렌을 찍을 수 있기 때문에 요 경기는 랭스 풀쪽 보시면 되지 않을까. 뭐 최근에 유로파 뛰고 온 그 체력적인 이점도 있고, 뭐 실력적으로 랭스가 이게 랑스의 홈이기도 했고 그럼 모르겠는데 그것도 아니고 뭐 충분히 저는 해볼 만하다 생각해요. 그래서 요 경기는 랭스 풀쪽 보고 <coughs> 그 다음 기준점 대비는 뭐 굳이 보면 언더 보는 게 낫지 않나. 됐죠? 뭐 특이점이 까다롭긴 하지만 뒤에 거만 보면 되죠. 뭐 그냥 랑스 상대로 뭐 홈에서 연패 없었다, 그거만 생각하면 되겠지 뭐.
MJW28KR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.
<clears throat> 그래서 오늘 이제 준비한 경기 다 해드렸고, 이 중에서 마음이 맞다 생각하면 가져가 보시고, 마음이 안 맞다 생각하면은 자기 스스로 한번 가져가 보시길 바랍니다. 모두 건승하시고 내일 뵙도록 할게요. 끝.